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닥터김강 프리미엄 극세사 전기담요는 포근한 촉감과 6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겨울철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안전하고 부드러워 소파에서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4위입니다. 보이러 전기요 UB31은 빠른 온열 성능과 안전 기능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세척도 장점이며 경제적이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함과 아늑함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보이러 신형 코스트코 전기요는 6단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안전 타이머와 물세탁 옵션이 있어 편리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2위입니다. RichMagic 전기담요는 부드러운 극세사로 포근하며 온도 조절과 타이머 기능으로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세탁 가능해 관리도 쉬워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BERKSHIRE 전기담요는 4단계 온도 조절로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제공합니다. 할인된 가격에 지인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어요.